에서 재개한 주식쟁이입니다. 먼저 화면에 보이는 이 일봉 차트를 갖고 여러 종목들을 공통된 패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한솔케미칼, 주가가 최근에 주가지수 하락과 함께 이 종목도 큰 폭의 하락이 나오죠. 그리고 이 검은색 선 21선이죠. 21선은 1차 돌파하고 그리고 눌림이 나옵니다. 눌림이 나오고 21선에서 지지 성공, 그 다음 재차 오늘까지 2차 상승하는 모습. 그렇죠. 한솔케미칼. 그리고 우리 삼성전기, 좀 차트를 키워서 삼성전기도 똑같이 지수 하락과 함께, 그렇죠, 21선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검은색 라인. 그리고 21선에서 정확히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재차 상승하는 모습. 거의 한솔케미칼과 똑같죠. 그러면 세 번째 이 BH라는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하락, 21선 돌파, 그리고 21선 눌림, 그리고 재차 상승. 눌림에 성공했죠. 21선 눌림목. 이녹스 첨단 소재 하락, 그렇죠. 21선 돌파, 그리고 눌림 성공, 그리고 재차 상승. 이 차트 지금 종목들이 다 이런 모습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는데, 예전 영상 그 유료 강의라는 그런 제목의 영상에서 승률 80%라는 그런 자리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었고, 최근에도 21선 첫 테스트, 그렇죠. 거기에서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그런 매우 유사한 그런 패턴이 있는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이 최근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 영상에서 말씀드린 하락 이후에 1차적으로 21선 돌파, 그리고 돌파 이후에 한번 나오는 눌림의 모습, 이런 모습이 이 21선을 우하향에서 횡보 그리고 우상향으로 돌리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 저마다 각각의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각각의 매수 기준들을 다 갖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은 한 가지 기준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겠죠. 그래서 오늘 그러한 여러 가지 기준들 중에서 이런 종목 매수 우선순위, 그리고 그러한 기본적인 매수 기준들인 그런 기준들을 얼마만큼 충족을 하는 그런 종목들을 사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저도 개인 투자자로서 우리 선생님들이 매수하는 기준과 동일한 부분을 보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또 우선순위만큼은 저와 또 방송을 보시는 선생님들하고 또 차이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했을 때 보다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에 접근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기준으로 저 같은 경우는 수급을 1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종목들을 검색하는 것 자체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급이 들어온 종목 자체를 우선순위에 두고 종목을 찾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관이든 코스닥에서는 특히 기관이 매수하는 종목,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매수하는 종목, 단 힘겨루기가 이루어지지 않는 종목, 다시 말씀드려서 기관이 매수하는데 그만큼의 매수 물량만큼 외국인이 매도하는 것, 그런 종목들을 제외한 코스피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이런 매수를 동일하게 보고 있고, 코스닥만큼은 기관의 힘을 더 중요시 생각하는 그런 종목 검색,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기능을 통해서 종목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양호한 수급, 코스닥에서는 기관, 코스피에서는 기관과 외국인, 이러한 종목들, 집중적으로 큰 금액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먼저 1순위로 잡고 종목을 관심 종목에 편입을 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러한 수급 다음에는 이평선들의 조화를 보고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위에, 그렇죠, 어떤 이평선들이 얼마만큼 위치하고 있어서 저항선이 되는가, 반대로 현재 주가 아래에 어떤 이평선들이 얼마만큼 위치하고 있어서 지지선이 될 수 있는 것인가. 같은 지금 보셨던 이런 종목들, 그렇죠, 다 21선 눌림목 매매가 다 나온 종목들입니다. 그렇죠. 다 21선 눌림목. 그런데 일봉상 보도록 때 21선을 보면은 21선과 뭐 5일선 이런 위치에서 보면 다 유사하지만 전체적인 일봉의 모습을 봤을 때 그 위에 더 중장기 이평선들이 없는 종목들도 있고, 그렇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아예 없습니다. 이평선들이 제가 지금 5일선부터 541선까지 이평선을 다 설정해 두고 차트를 보고 있는데, 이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이상 위에 이평선들이 없죠. 하지만 한손케미칼 중요한 361선과 월봉의 25일선에 해당되는 이러한 이평선들이 현재 주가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뭐 삼성전기도 이렇게 위에 중장기 이평선들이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종목별로 똑같은 21선 눌림에서 매수를 할 수는 있지만은 이렇게 그 위에 또는 그 아래에 어떤 중장기 이평선들이 놓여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는 또 하나로서 이렇게 이평선들의 조화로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상승 중인 종목인데 매수에도 먹을 자리가 남아 있는가, 그것 또한 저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매수했었던 종목, 이렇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이노와이러스 종목, 오늘 많은 분들이 지수 상승과 함께 종목을 많이 매수하셨겠지만 저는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을 대부분 다 매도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노와이러스도 3일 전에 매수를 했는데 현재 일봉상으로 봤을 때 5일선과 그렇죠, 급격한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물론 이 전고점을 지금 뚫고 또 오늘 미 선물 지수가 상당히 강한 모습을 현재 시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돼서도 이렇게 뭐 월요일장 돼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지만 제 기준에서만큼은 일봉상 상당히 급격히 올라왔고 이격도가 벌어져 있어서 과연 이 지점에서 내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다 하더라도 먹을 자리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을까? 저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지금의 수익률을, 이 지금쯤의 상승률을 이쯤에서 정리를 하는 것이 더 낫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것이 상승 중인 종목, 지금 매수해도 먹을 자리가 앞으로 있는가, 그것을 이평선으로 봐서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가 다 상승 중인 종목인데 매수해도 먹을 자리가 남아 있는가. 그래서 현재 지금 어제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다 매도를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봉상 비슷한 모양이더라도 그렇죠, 주봉과 월봉의 이평선은 가지각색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일봉상의 모습을 봤을 때는 뭐 이렇게 20일 눌림목 매매, 다 이 종목들 21선 눌림목 매매 다 유사한 모습입니다. 그렇죠. 정확히 21선까지 다 내려온 종목들. 그런데 이런 종목들을 보면은 주봉에서 봤을 때 그렇죠, 어느 종목은 이렇게 지지라인이 있고 또 어느 종목은 이렇게 위에 아직 월봉에 20월선이 있고 또 어느 종목은 뭐 이런 식으로 다 모양이 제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또 어떤 종목은 이렇게 주봉상으로 봤을 때 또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역사적 신고가를 만드는 종목, 하지만 일봉상으로 보면은 또 21선 눌림목, 이런 식으로 각 이평선별로 일봉상에서는 비슷한 모양을 만들지만 주봉과 월봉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왕이면 주봉과 월봉도 하나의 매수 기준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정배열 또는 아까 일봉과 마찬가지로 될 수 있으면 지금의 월봉의 모습에서 위에, 주봉의 모습에서 위에, 주가의 위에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평선이 없는 종목, 그런 종목을 더 우선순위로 잡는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런 이평선뿐만 아니라 또 매번 강조드리는 이런 종목들에서 똑같은 위치라도, 그렇죠, 21선 눌림이라도 이런 전고점, 아직 전고점 이하에 있으니까 전고점에서 또 저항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전고점을 돌파한 종목들은 또 자유롭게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 그리고 이평선만 하더라도 이렇게 네 가지의 기준, 그리고 캔들의 전고점과 전저점, 그렇죠. 아울러 이런 업종 선택, 네 번째는 업종 선택입니다. 주도 업종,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5G, 전기차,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주도 업종이기 때문에 이왕에 같은 모습이라면 이런 업종이 더 나은 종목, 그렇죠. 그리고 장에 따라, 장세에 따라 상승장일 때는 경기 민감 업종, 그리고 하락장일 때는 내수 방어주. 자, 제가 갖고 있는 오늘 우리 지수가 상당히 좋았죠. 그렇죠. 이런 지수가 좋은 모습을 보일 때 제 관심 종목 중 하락하는 종목들, 뭐 지어소프트, NHN 한국사이버결제, 그렇죠. 뭐 전자결제주죠. 뭐 제약주들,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이런 방어주 성격들, 뭐 KG 이니시스, 그렇죠. 내수주로 전자결제주죠. 뭐 농심, 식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수가 강할 때는 경기 민감주, 뭐 반도체 관련주들, 뭐 그런 종목들이 강한 모습을 보였고, 또 지수가 약세를 보일 때는 이런 내수 방어주를 선택하는 이런 업종 선택이 네 번째로 저는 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아울러 다섯 번째 순위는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하고는 좀 반대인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 재무제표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안정성 중심으로 확인, 뭐 부채 비율, 그리고 유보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러한 종목, 다섯 번째로 이런 안정성 중심으로 재무제표를 보고 있다. 그래서 저는 종목을 매수할 때 우선순위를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래서 최우선순위를 수급, 그 다음 각 이평선들, 이런 이평선들의 모양들, 그렇죠. 그리고 캔들의 모양, 그리고 업종 재무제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하고 진짜 생각해 보니까 반대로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수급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이런 우선순위를 정해서 종목들을 선정을 하는데, 자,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21선에서 유사한 모양을 보이는 종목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굳이 이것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일봉상 차트상에서는 이러한 동일한 모습들의 종목들입니다. 그렇죠. 다 21선 눌림목, 하락, 21선 돌파, 눌림, 재상승. 그렇죠. 이런 종목들을 모아놨을 때 이런 종목들에서도 왜 이 종목보단 이 종목을, 또 이 종목보단 이 종목을 우선순위로 잡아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자신만의 이렇게 저만 하더라도 지금 5가지의 기준을 일단 중요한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기준들 중에서, 그렇죠. 위의 기준들 중 최종적으로 가장 많은 기준을 충족하는 종목 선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종목들을 모아놓고 21선 눌림목 성공해서 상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21선 눌림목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겠죠. 하지만 수급적인 측면, 그렇죠. 그리고 주봉과 월봉의 모습적인 측면, 그리고 이런 캔들의 모습을 봤을 때, 그렇죠. 그러한 것들이 이 종목별로는 다 제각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매수하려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을 때 이렇게 유사한 일봉의 모습 속에서 이 기준들을 더 많이 충족시키는 종목, 어떤 종목은 수급만 충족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어떤 종목은 수급과 이평선을 충족시킬 수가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종목은 이 5가지 중에 3가지를, 어떤 종목은 4가지를, 그리고 어떤 종목은 5가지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항상 이 매수, 나만의 매수 기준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그러한 종목들, 다 충족시키는 종목들의 우선순위를 매겨서 종목을 먼저 매수하는 그런 방법을 썼을 때 우리는 주식 종목 선택은 하락을 보이는 기준들을 하나씩 제거된 종목, 즉 지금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과 정반대되는 종목들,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는 종목들, 이평선이 조화롭지 않고 역배열이거나 또는 위에 장기 이평선, 저항 이평선들이 잔뜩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제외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미 일봉상 큰 상승, 5일선과 이격도가 크게 벌어져서 그 자리에서 매수해도 수익보다는 손실날 위험이 더 높은 종목들은 제외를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하락해 보일 수 있는 또 업종에서도 뭐 하향 경기 업종들, 그렇죠. 뭐 최근에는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뭐 정유 업종들 많이 안 좋았죠. 석유값이 떨어져서. 그리고 뭐 건설, 뭐 조선 이런 종목들 지금 낙폭 과대로 인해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분명 상승하는 업종 대비 약한 업종들이다. 이런 업종들을 제외를 하고, 그리고 상승을 보이는 기준들, 저 같은 경우는 이 5가지의 기준들이 되겠죠. 이것들을 보다 많이 갖춘 종목을 살 때 상승 종목을 잡을 수 있는 확률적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5가지 기준은 제가 주로 종목을 매수할 때 우선순위이자 이 기준들을 꼭 종목을 선정할 시 하나하나 이래서 체크하고 이래서 체크하고, 지금 시간에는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왜? 이미 오래전부터 이런 매매 기준들을 잡고 종목을 선정을 했기 때문에 이미 머릿속에서 반사적으로 차트만 하나씩 넘길 때 벌써 수급이 들어오고 눈에 바로 들어오고 또 이평선이 들어오고 이런 시간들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 영상에 우리 선생님들 영상에 5분만 투자해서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종목만 분봉, 일봉, 주봉, 월봉, 수급 이런 것을 하루에 한 종목만 체크를 해보시라는 게, 그렇게 하면 할수록 종목을 봤을 때 자신이 알게 모르게 수급, 이평선, 캔들 이런 것들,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들의 모양 이런 것들이 눈에 조금씩 한 번에 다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이런 것들이 몸에 배고 눈에 익다 보면은 그냥 바로 바로 종목을 넘기면서 아, 이 종목 관심 종목에 빼놔야겠다. 이 종목 그냥 넘겨야겠다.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바로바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단축시키고 안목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종목들도 기관이 매수해서 손절매 물량성이 나오고 있죠. 이왕이면 차트의 모양은 동일하지만 이왕이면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종목들. 그래서 이런 5가지 기준들, 또 이것은 저의 기준이고 우리 선생님들도 갖고 있는 그런 기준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충족을 많이 시키는 그런 종목들을 먼저 선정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신다면 분명히 계속돼서 그런 습관적인 매매를 몸에 익히신다면 그런 종목을 찾아내고 또 그런 종목만 매매해서 손실보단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확률적인 접근이 가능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 우리가 종목을 매수할 때 다양한 기준들이 있을 것이고 그러한 기준들을 최대한 충족시키는 한 가지 기준, 두 가지 기준, 세 가지 기준, 가장 많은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는 종목을 꼭 선택을 하셔서 보다 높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꼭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